자, 우리 열등감을 갖고 살아가는 경우가 정말 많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 고민이지 않습니까? 이거요, 열등하다는 그 생각 방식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그 기본 원리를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우리가요, 열등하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 기본 원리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면 문제 해결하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열등하다는 것은 무엇보다 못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비교의 대상이 있고 그것에 비해서 못하다고 느끼게 되는 감정을 우리가 열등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열등감은 비교의 대상이 무엇인지를 꼭 파악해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하는 좀 쉬운 결론을 여러분들 금방 내리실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에 이르르면요, 아, 이 열등감이 긍정적인 열등감하고 부정적인 열등감이 있을 수 있네 하는 생각에 차츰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우리가 어디서 본 기억 나지 않습니까? 네, 키시미 이치로의 미움받을 용기에 보면 이 열등감에 대한 이야기를 긍정적인 열등감이 있습니다 하는 얘기를 쓰고 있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교의 대상이 타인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 나온 사람이라든지 건물주라든지 얼굴이 엄청 예쁜 사람이라든지, 이게 구체적인 어떤 타인일 경우에는 이 열등감은 부러움이 돼요. 다시 말해서 그 부러움이 드는 이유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거지 않습니까? 타인의 과제를 나의 과제로 인식했기 때문에 부러움이 드는 것이고, 그 부러움의 열등감은 아주 부정적인 열등감으로 보통 작용을 합니다. 이것과 달리요, 비교의 대상이 절대치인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학력을 이 정도 수준으로 높이고 싶어. 내 주변에 서울대 나온 사람을 부러워하는 것하고는 다른 차원이에요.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싶어. 외모를 좀 더 수려하게 갖고 가고 싶어. 이것은 앞에 이야기한 세 가지와 비슷한 것 같지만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절대치로서의 비교 대상이기 때문에 그것은 오히려 부러움보다는 과제로 인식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갖는다는 거예요. 이게 긍정적 열등감을 만들어내는 아주 핵심 방법입니다. 과제 달성의 동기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열등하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그게 지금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 과제를 달성해야지 하는 과제 달성의 동기로 작동시킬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죠. 그런데요, 이 긍정적인 열등감도요, 일종의 열등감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불편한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긍정성도 있지만 부정적인 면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과제 달성을 하지 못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괴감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자신감이 바닥을 치게 되는 그런 경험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이 측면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상대적인 열등감은 우리 반드시 회피해야 됩니다. 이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절대적인 열등감도 좀 방법을 알아서 적절하게 조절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극복하면 열등감으로부터 우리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방법을 체크해 보자고요. 우리가 열등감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 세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앞에 이야기한 것들을 좀 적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나의 고유한 삶을 깨닫는 것. 갑자기 무슨 말씀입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우선 비교하지 않는 태도, 남의 인생을 나와 비교하지 않는 태도, 이것을 우선 무의식적인 수준에서 우리 몸에 자꾸 익혀야 됩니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마인드 리셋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타인이 나와 전혀 무관하다는 걸 좀 더 강렬하게 느낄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든지 이런 것들로부터 더 자유로워질 수 있고요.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고 나는 나라는 생각이 이제 명확해져요. 얘를 반복해서 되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타인으로 인해서 막 흔들리거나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요거는 아침 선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자주 하시는 게 엄청 중요해요. 또 일기 쓰기 등을 통해서 무의식을 리셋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요게 첫 번째 출발이에요. 자, 그러면 비교하지 않게 되고 자기 과제를 설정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두 번째가 더 어찌 보면 중요할지 모릅니다. 이 자기 과제가 너무 추상적이고 너무 사이즈가 커요. 자기랑 맞지 않아요. 이러면 완전 꽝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나는 학력에 대해서 컴플렉스가 있어. 학력을 좀 높이고 싶어. 이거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석사학위를 받아서 내 학력에 대한 조금 자부심을 현실적으로 가지려고 노력해야지. 이렇게 세팅을 하셔야 되고요. 방송통신대학이나 사이버대학을 통해서 학사학위를 받은 다음에 적절한 수준을 조금 높여서 적절한 대학의 석사학위를 받는 거. 요거 총 오 년 목표를 내가 달성해야지. 이렇게 아주 구체화되고 단계화된 그런 과제 설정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열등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 경제적인 성과 마찬가지예요. 십 년 내에 삼억의 순이익을 내는 그런 사업을 내가 일으킬 거야. 이렇게 구체적이어야 돼요. 어, 절약을 해서 종잣돈을 내가 한 사 년 동안 마련을 해서 적어도 사천만 원을 만든 다음에 그걸 가지고 책하고 문구의 맛집, 이런 아주 특수한 맛집을 만들어서 요거는 온 오프라인으로 내가 상행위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기 위해서는 뭘 준비하고 뭘 준비하고 뭘 준비해서 십 년 차가 됐을 때 연순이익이 삼억을 달성하는 요 경제적 성과를 나는 이루어낼 거야. 이게 나 엄청 부자 되고 싶어, 이거보다요 훨씬 더 구체적이면서 달성 가능함과 동시에 그러한 자신의 과제 수행 과정에서 부러움이라든지 열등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극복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세 번째, 자, 이제 자기화된 과제를 설정했고 그 과제가 구체화, 단계화됐어요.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적어도 매월 해주셔야 될 것이 as is와 단기 to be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월 한 번씩은 아, 현재 내가 이걸 어느 정도 하고 있지? 아까 우리가 과제를 단계적으로 설정한 그 목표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목표를 지향하는 것과 관련해서 현재 나의 일은 어떻고 나의 인간관계는 어떻고 등등의 as is, 현재 상태를 키워드 위주로 정리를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요번 달에 이것과 관련한 나의 목표 설계를 어떻게 하는 게 좋지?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자신의 인생 과제가 앞서 말씀드린 두 번째 구체화 단계화 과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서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으로 향하기 위해서 요번 달에 나는 그렇다면 무엇을 하는 게 좋지? 요렇게. 그래서 제가 파코첼 다이어리 여러분들이 쓰는 거 적극적으로 권하면서 그 파코첼 다이어리 월간 다이어리죠. 한 달에 한 개씩 쓰는 거. 요거 여러분들 한 달에 한 권씩 다이어리 쓰는 게 몸에 완전히 붙으면 인생 바뀝니다. 이 다이어리의 제일 앞부분에 인생 지도 그리기를 서식으로 제가 항상 넣어놨어요. 왜냐하면 as is to be를 월간 한 번씩 그려보면서요. 거기에다가 자신의 꿈을 선언하듯 가운데다가 계속 메모하는 이 행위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속 성장이 가능해져요. 그리고 매월 얻어내는 작은 그런 달성들이요. 열등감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켜서 자신감, 자괴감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켜서 자존감을 갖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 우리 모두요. 상대 비교해서 난 잘 못해, 난 왜 이래 이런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 절대 비교를 하고 절대 비교를 통해서 자신이 만들어낸 어떤 과제를 구체화시키고 단계화시키고 그리고 그것을 전략적으로 실천하는 걸 우리가 지속해서요. 자신감과 자존감을 갖고 살아가자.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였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자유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요, 열등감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저는 그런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열등감을 긍정적이고 절대적인 열등감, 다시 말해서 자기가 설정한 과제와 그 과제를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상태의 차이를 자기 성장을 통해서 또 실천을 통해서 조금씩 극복해가는 이런 생각 방식으로 열등감으로부터 여러분들은 해방되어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두요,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실제 실천을 통해서 열등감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사람 되어보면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열등감 극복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 갖고 계실 텐데요. 적극적인 댓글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